엔비디아가 시놉시스에 이조를 쏜 이유. 미국 주식 감잡기. 엔비디아가 조용히 이십억 달러, 약 이조 구천억 원을 투자했습니다. 투자 대상은 반도체 설계 소프트웨어 이디에이의 최강자 시놉시스. 단순한 투자가 아닙니다. 엔비디아의 AI 제국 확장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첫 번째, 지피유로 반도체 설계를 가속한다. 반도체 설계는 씨피유로 몇 주가 걸리는 지루한 작업입니다. 엔비디아는 시놉시스의 소프트웨어에 자사의 지피유와 AI 플랫폼을 결합하려 합니다. 목표는 설계 시간을 며칠, 나아가 몇 시간으로 줄여 개발 속도를 혁명적으로 높이는 것입니다. 두 번째, AI 반도체 생태계의 소프트웨어 장악. 엔비디아는 이제 GPU 하드웨어에 만족하지 않습니다. 반도체 설계의 핵심인 소프트웨어 영역까지 영향력을 확대하여 AI 칩 개발의 시작부터 끝까지 모두 지배하려는 전략입니다. 세 번째, 시놉시스의 경쟁사들을 압박. 엔비디아와의 독점적인 협력은 시놉시스를 경쟁사, 예를 들면 케이던스 같은 곳보다 한 발짝 더 앞서가게 만듭니다. AI 시대의 칩 설계 표준을 엔비디아와 시놉시스가 함께 결정하겠다는 선언입니다. 정리하면 엔비디아는 이조 원 투자를 통해 AI 칩 설계의 게임룰 자체를 바꾸려 합니다. 이 투자의 장기적인 파급 효과를 주목해야 합니다. 이제 감 잡히시죠? 구독하고 매일 빠르게 미국 주식 감 잡으세요. 이 콘텐츠는 투자 권유가 아닌 참고용 분석입니다. 최종 투자 판단은 본인 책임입니다.